하반기를 이끌 키워드는 반바지인 것 같아요. 반바지가 어떤 거냐면 반도체, 바이오, 이차전지. 올해 상반기를 이끌었었던 건 원자력하고 조선 이쪽이 이끌었기 때문에 조방원이라고 하는 키워드가 올해 상반기 키워드였는데, 올해 하반기는 반바지가 키워드가 되지 않을까 싶어서 바이오 종목도 여러분들이 좀 체크해 보실 필요가 있지 않을까. 그렇다라고 하면 바이오 종목 어떤 게 있냐. 부자들의 공부방 그리고 경제원탑에서 매일 강의를 하고 있는 조진표 대표라고 합니다. 만나 뵙게 돼서 대단히 반갑습니다.
최근 바이오 산업의 상승세는 단순 반등인지 아니면 구조적 전환의 신호인가요?
우선 이제 결론부터 좀 말씀을 드리면, 현재 바이오 산업의 움직임은 구조적 전환의 어떤 강력한 신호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타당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주목해야 될 변화는 어, 첫 번째는 거시경제 환경의 개선인 것 같아요. 이천이십이 년 이후에 아, 바이오 산업을 짓눌렀었던 가장 큰 건 고금리 기조죠. 그래서 그 고금리에 대한 기조가 올해 이천이십사 년 또 올해 이렇게 이제 들어오면서 좀 완화되기 시작했거든요. 그러면 위험자산 선호 심리가 회복이 되는 거고, 바이오 기업 같은 경우에 특성은 미래 성장성에 대한 부분들을 바탕으로 투자를 유치하고 또 그로 인해서 연구개발을 해야 되는 막대한 자금이 투입되어야 되는데, 금리 인하 기대감은 어, 투자 유치 환경 개선에 이어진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최근에 벤처 캐피탈이라든지 사모펀드의 바이오 섹터 투자가 다시금 활기를 띠고 있다라고 하는 보고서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고요. 또 유동성 공급이라고 하는 이 바이오 기업들의 알앤디 투자를 촉진하겠다고 하는 그러한 얘기들도 굉장히 많이 있고, 또 장기적인 아, 파이프라인에 대한 가치에 대한 부분들도 많이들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 대한 것들이 다 같이 현재는 융합되어 있는 어, 이천이십오 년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에는 사실 바이오 기업들의 어떤 아이피오 시장도 굉장히 많이 그 얼어붙었었거든요. 근데 올해 들어서 점차 활성화되고 있는 부분들도 보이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신규 자금 조달의 길도 잘 열어줄 수 있는, 그러면 기업들의 성장 동력 확보도 더 크게 기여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보는 거고요. 두 번째는 어, 혁신적인 기술의 등장, 그걸 통한 음, 상업적인 성공, 이 두 부분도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바이오 산업의 펀더멘탈을 강화하고 있는 부분들이거든요. 기술, 혁신적인 기술, 또 상업적인 성공. 잘 아는 것처럼 최근 들어서 비만, 모르시는 분들이 없을 거예요. 위고비라든지 젭바운드 같은 이런 부분들의 상업적인 성공을 이뤘거든요. 그래서 게임 체인저로 불리고 있는 지엘피 원 계열의 비만 치료제.
어, 제약바이오 전반에 대한 기대를 한껏 끌어올렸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단순하게 체중 감량을 넘어서 심혈관 질환 개선 효과까지 입증되면서 시장 규모는 예상치를 뛰어넘는 수준으로 확대가 되고 있고, 바이오 기업들의 알앤디 투자에 대한 확신도 심어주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인공지능은 음, 신약 개발의 패러다임을 좀 바꾸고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데요. 그러니까 인공지능을 활용한 신약 후보 물질에 대한 어떤 발굴이라든지 아니면 임상 디자인에 대한 부분들 또는 어, 예측 분석 같은, 이렇게 되면 시간이라든지 비용을 획기적으로 단축시킬 수 있거든요. 그러면서 성공 확률도 높일 수 있다라고 하는 부분들이거든요. 국내외의 다수의 이제 바이오텍들이 어, 에이아이 기업들하고의 협력을 통해서 가시적인 어떤 성과를 현재 많이 내고 있습니다. 이는 효율, 효율적인 어떤 신약 개발 생태계 구축에 기여를 하고 있다라고 보셔도 무방할 것 같고요. 세 번째는 전 세계적인 추세인데 고령화라든지 만성 질환자의 증가인 것 같아요. 바이오 산업이 해결해야 될 사회적인 난제인 것 같고, 동시에 지속적인 수요 창출을 통해서 어떤 성장 동력의 발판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노인성 질환이라든지 뭐 암, 뭐 치매, 어, 자가 면역 질환 같은 이런 쪽에서의 수요는 계속 늘어나고 있고, 어, 혁신 신약이라든지 치료법 개발의 필요성도 더욱 부과가 되고 있어서 많은 그 정부라든지 개인의 어떤 헬스케어 지출은 지속적으로 증가할 거고, 그렇다라고 하면 바이오 산업의 안정적인 성장을 뒷받침하는 기반이 된다, 이렇게 판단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현재 대표 바이오 종목들이 하반기 시장에서도 상승 여력이 있다고 보시나요?
올해 하반기 바이오 산업이 어, 첨단 기술 에이아이 융합이라든지 또 새로운 사회적 요구라든지 또 정부의 지원 정책에 힘입어서 전반적인 어떤 긍정적인 흐름으로 이어갈 부분이 좀 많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어, 특히 이제 인구 고령화라든지 만성 질환자가 증가한다 그러면 신약 수요가 좀 증대를 할 거고, 에이아이를 활용한 신약 개발의 어떤 효율성 증대가 맞물려서 바이오 섹터의 어, 구조적인 성장 동력이 더욱 강화될 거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사실 최근 들어서 올해 하반기를 이끌 키워드는 어떤 거냐면, 하반기를 이끌 키워드는 반바지인 것 같아요. 반바지가 어떤 거냐면 반도체, 바이오, 이차전지. 이게 이제 반바지거든요. 올해 상반기를 이끌었었던 건 원자력하고 조선 이쪽이 이끌었기 때문에 조방원이라고 하는, 그죠? 조방원이라고 하는 키워드가 올해 상반기 키워드였는데, 올해 하반기는 반바지가 키워드가 되지 않을까 싶어서 바이오 종목도 여러분들이 좀 체크해 보실 필요가 있지 않을까 말씀 좀 드리고요. 그렇다라고 하면 바이오 종목 어떤 게 있냐? 우선 첫 번째는 삼성바이오로직스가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올해 글로벌 최대 수준인 한 칠십팔만 리터의 생산 능력을 확보한 기업이고, 위탁 생산 시장에서의 초격차를 유지하는 그러한 기업이 삼성바이오로직스거든요. 올해 상반기 매출이 어, 이조 오천억, 이조 육천억 정도 달성했고, 그러면 굉장히 견조한 성장을 보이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 하반기에도 이러한 부분들에 있어서의 실적은 긍정적인 굉장히 전망들이 많이 나오고 있고요. 하반기에 삼 분기 인적 분할 이벤트를 통해서 가치 재평가 가능성도 분명히 있기 때문에 목표 가격을 상향하고 있는 리포트들이 굉장히 많아지고 있습니다. 또 어, 안정적인 수주하고 더불어서 에이디씨의 어떤 유전자 치료제 같은 차세대 바이오 의약품으로서의 어떤 기술 투자도 지속되고 있기 때문에 중장기 성장 동력 확보하고 있다라고 하는 점에서 하반기에도 견조한 흐름이 기대되고 있는 종목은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첫 번째가 아닐까 싶고요. 두 번째 종목은 알테오젠이 될 것 같습니다. 아, 많은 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뭐 아스트라, 아스트라제네카하고의 이조 원 규모의 아, 대규모 기술 이전 계약을 통한 기술 이전 성과를 보인 기업이기 때문에 실적이 눈에 띄는 그런 기업이잖아요. 계속해서 이 실적에 대한 부분들이 단기적인 측면이 아니라 중장기적인 측면으로 활성화될 수 있을 것 같기 때문에 단기적인 주가 변동성은 분명 나올 수 있다. 하지만 하반기에는 기술 중심의 반등이 기대가 되고 있는 유망 종목이 좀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런 종목들은 계속 지켜볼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요. 세 번째, 마지막 세 번째는 유한양행 같아요. 오늘 녹화하는 날이 칠월 삼십일일 마지막 날인데 오늘 제가 오전에 보니까 유한양행 그 특징적인 부분들이 좀 나왔더라고요. 중국에서의 판매 어, 허가를 획득했다라고 하는 부분들. 이렇게 진행이 되면 올해 그 이천이십오 년도에 연간 매출액 예상치가 이조 사천에 영업이익이 한 천사백 정도 어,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굉장히 좋은 흐름을 잘 보여주고 있고, 어, 신약 파이프라인의 성과에 따른 어떤 굉장히 좋은 흐름이 진행이 되는 건 당연할 거고요. 특히 폐암 신약 그 렉라자, 어, 또 알레르기 치료제 후보 물질 같은 임상 데이터가 구체화되고 있어서 글로벌 시장 진출이 본격화된다라고 하면 실적 개선에 대한 기대감이 당연히 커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리면서요. 어, 물론 이제 최근에 주가 하락세가 있었지만, 어, 올해 하반기에 출시되는, 어, 출시 신약이라든지 또는 기술 유입 같은 이런 부분들이 실적의 turnaround를 가속화시킬 수 있는, 그래서 장기적인 투자 가치로서의 매력이 부각이 될 수 있는 그런 종목이 아닌가 싶어서 세 가지 종목 체크하실 필요가 있지 않을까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바이오에 투자해도 되는지, 어떤 종목에 투자하는 것이 좋을까요?
현재 이제 바이오 산업은 과거에, 음, 단순 반등을 넘어서, 어, 구조적인 성장 단계에 접어들었다, 이렇게 정의를 좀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서 구조적인 성장 단계에 접어들었던 어떤 몇 가지 핵심 동인에 주목을 좀 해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요. 그 첫 번째 동인은 금리 기대감이 좀 높아졌다라는 거죠.
미래 성장이 높은 바이오 기업에 대한 투자 심리가 크게 개선이 되고 있고, 벤처캐피탈 투자가 활기를 띠고 있고, 아이피오 시장도 온기가 돌고 있고, 또 그러면서 기업들의 자금 조달 환경이 우호적으로 변하고 있고, 굉장히 좋은 흐름이 현재는 진행이 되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고요. 두 번째는 게임 체인저의 등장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비만 치료제가 게임 체인저가 충분히 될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비만 치료제인 게임 체인저의 등장과 함께 에이아이 기반의 신약 개발이 본격화된다. 그러면 바이오 산업의 판도를 바꿀 수 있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성공적인 신약 개발은 굉장히 큰 부가가치를 창출할 수 있죠. 그러면 관련 기업들의 주가도 상승 모멘텀으로 충분히 작용할 수 있겠죠. 세 번째는 어, 전 세계적인 고령화의 심화 또는 만성질환자의 증가, 거기에 따른 치료제를 통한 수익 창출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팬데믹 이후에 어, 세계는, 전 세계적인 부분들은 사실 바이오 안보 강화에 굉장히 크게 움직였거든요. 그래서 바이오 산업을 국가 전략 산업으로 격상시키고 정부 차원의 지원이 꾸준하게 이어지는 어, 메가트렌드 산업으로 변하고 있습니다. 그 메가트렌드 산업 안에 대한민국의 바이오 산업이 점차 장기적인 성장 궤도에 올라타고 있는 부분들은 굉장히 크다라고 말씀드리고요. 바이오 섹터는 워낙 다양한 그 분야이기 때문에 모든 기업에 맹목적으로 투자하기보다는 명확한 경쟁 우위에 있고 성장 동력을 가진 그런 기업을 선별하는 거 굉장히 중요한데, 저는 앞서 말씀드렸던 삼성바이오로직스라든지 알테오젠, 유한양행 같은 이런 기업들은 굉장히 성장 동력이 우수하고 우수한 기업이 갖고 있는 제품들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 특히 뭐 글로벌 일 등 바이오 의약품, 바이, 삼성바이오로직스가 갖고 있는 가장 훌륭한 부분들이 현재 바이오 의약품의 위탁 생산이거든요. 바이오 기업 중에서의 위탁 생산 기업 중에서 삼성바이오로직스는 글로벌 일 등 기업이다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고, 알테오젠은 이미 그 대규모 기술 이전에 대한 부분들을 성공했기 때문에 계약사들하고 제약사들하고의 추가적인 기술 이전 충분히 더 가능한 모멘텀 갖고 있거든요. 유한양행 역시 폐암 쪽에서의 렉라자 같은 성공 여부가 가장 큰 포인트잖아요. 이러한 포인트를 갖고 있는 기업들, 이런 기업들은 여러분들이 계속 눈여겨보실 필요가 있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죠.
국내 바이오 기업이 앞으로 글로벌 시장에서 성장 동력이 될 수 있다고 보시나요?
과거 국내 이제 바이오 기업들이 어 사실은 내수 중심이거나 아니면 복제약 생산에 머무른 경우가 굉장히 많았거든요. 근데 이제는 글로벌 시장을 목표로 해서 어 혁신 신약 개발이라든지 또는 기술 라이센스 아웃 전략으로 패러다임에 대한 전환을 하면서 괄목할 만한 성장을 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국내 기업들이 어 매출 대비해서 높은 알앤디 투자를 통해서 어 차별화된 기술력을 확보하고 있고, 특히 어, 뭐 유전자 치료제, 뭐 세포 치료제, 에이아이 신약, 엠알엔에이 백신 같은 첨단 바이오 분야에서 세계적인 수준의 연구 역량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것뿐만 아니라, 어, 자체적인 임상 역량, 거기에 글로벌 빅파마하고의 공동 개발, 기술 이전, 이걸 통해서 성공률을 높여왔습니다. 그리고 이런 국내 기업들의 기술이 글로벌 스탠다드에 부합함에 있어서 상업화의 성공 가능성도 굉장히 높여주고 있거든요. 이렇다라고 하면 국가에서 핵심 전략으로 당연히 뽑을 거고, 정부의 의지를 통해서 정책적인 지원이라든지 규제 개선이라든지 또는 인프라 확충 같은 이런 걸 통해서 국내 기업들이 당연히 글로벌 시장으로 뻗어나갈 수 있는 그런 기반은 현재 좀 마련이 되지 않았나라고 말씀드리고요. 특히 알테오젠의 에스씨 제형 기술을 통해서, 어, 글로벌 시장에서의 독보적인 존재감 드러냈기 때문에 국내에서 이 알테오젠처럼 잠재력을 갖고 있는 국내 바이오 기업들 몇몇 기업들이 좀 있는데, 앞서 말씀드렸던 기업들 말고 다른 기업들을 좀 설명을 드려보면, 어, 비만이라든지 대사질환 쪽에서의 혁신적인 리더 기업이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한미약품이죠. 지엘피 원의 비만 치료제를 통한, 어, 자체 개발이라든지 또 경구용 세마글루타이드 개발 같은 어떤 전략적인 파이프라인 관리 능력이라든지 또는 비만 치료 시장의 폭발적인 성장이라고 하는 두 요소가 같이 맞물려서 글로벌 블록버스터의 신약 탄생 가능성까지 현재 높아지고 있는 그러한 종목이 저는 한미약품이 되지 않을까라고 해서 비만이나 대사질환 분야 쪽에서의 혁신적인 리더 기업, 한미약품 분명히 체크해 볼 필요가 있는 그런 기업이다라고 말씀드리고요. 두 번째 기업은 에이디씨 분야의 선두주자가 리가켐바이오다라는 거죠. 사실 이천이십사 년에 의약품 쪽에서의 가장 중요했었던 키워드는 에이디씨였어요. 근데 그 에이디씨 쪽에서의 선두주자 리가켐바이오를 빼뜨릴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천이십삼 년에 어, 얀센 바이오텍하고 이조 원 규모의 대규모 이전 기술 계약을 체결하면서 국내 바이오 기술 수출의 새로운 이정표를 마련했었던 기업이 리가켐바이오거든요. 근데 이 리가켐바이오가 앞으로도 기술 수출이 올해하고 내년 통틀어서 한 네 건 정도의 기술 수출이, 어, 하려면 할 수 있는 예상되어지는, 네, 어, 사인만 남은 그런 상황이 현재는 벌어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면 충분히 지금보다 더 크게 성장 가능성이 있는 그런 기업이 아니겠는가라고 판단하고 있고요. 세 번째 기업은 영상 분야라든지 신약 개발 쪽에서의 그 에이아이하고의 융합 선두주자인 루닛입니다.
눈여겨볼 이유는 에이아이 의료 솔루션은 어, 의료 효율성 증대라든지 또는 환자의 어떤 맞춤형 치료 같은 이런 시대가 앞으로 전개가 될 건데, 그 전개되는 시장에 있어서 루닛이 그 맞춤형 치료 시대의 선두주자가 될 거다라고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선두주자가 일반적인 어떤 그 솔루션만 있는 게 아니라 에이아이 기반으로 한 솔루션이기 때문에 선두주자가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트렌드인 거죠. 이 분야의 시너지를 통해서 폭발적인 성장을 기대할 수 있는 기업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서 요 세 가지 종목들은 여러분들이 체크해 보실 필요가 있지 않을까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